네, 이번 시간에는 한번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cture, 우리 Natural Language Processing 해서 RNN layer를 활용한 자연어 처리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이번 실습에서는 sarcasm이라는 dataset을 활용한 어떤 분류기를 만들어 보실 거예요. 요 sarcasm dataset은 제가 이따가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실습 진행을 위해서 여러 가지 모듈들을 import를 해주실 건데 이 layer에 대한 거는 제가 실습 진행하면서 차례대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JSON이란 걸 import를 해줄 건데 이 JSON은 왜 import를 해주냐? 나중에 우리가 sarcasm.json 파일을 다운로드 할 거거든요. 그 다운로드한 JSON 형식의 파일을 저희가 어떤 리스트 타입으로 변환할 때 바로 이 JSON 모듈을 활용해서 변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첫 번째 셀을 실행 버튼을 눌러서 우리 필요한 모듈들을 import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sarcasm JSON 파일을 우리가 서버로부터 다운로드를 해줄 건데요. 여기에 있는 실행 버튼을 눌러서 우리 dataset을 다운로드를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열어보시면 여기 sarcasm.json 파일이 정상적으로 다운로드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JSON 파일을 한번 handling을 해보실 텐데요. 먼저 with 한 다음에 open해서 sarcasm.json 파일을 저희가 f라는 변수에다가 담아보도록 하는 그런 코드를 실행해 볼 거고요. 그런 다음에 JSON, 여기 있는 JSON은 뭐냐? 요 위에 있던 JSON 모듈 import를 해왔었죠. 여기에 있는 json.load 해가지고 우리가 방금 열었던 파일을 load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oad를 한 다음에 우리 datas라는 변수에다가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print 5 datas 해가지고 다섯 개의 데이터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해 보면은 다섯 개의 데이터가 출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은 article link라는 키 값으로 이렇게 링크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헤드라인 해서 우리 신문 기사입니다. 신문 기사의 제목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is sarcastic이라는 키 값으로 0 또는 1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어떤 분류기를 만들 거냐?
신문 기사의 어떤 제목을 보고 그 신문 기사가 sarcastic한 기사인지 아닌 기사인지를 분류하는 분류기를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 링크를 직접 클릭을 하시게 되면 실제로 있는 신문 기사로 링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있는 기사죠. 여기에 있는 내용을 전부 다 가져오는 건 아니고 우리가 어떤 걸 할 거냐? 여기에 있는 헤드라인, 신문 기사의 제목만 본 다음에 해당 신문 기사가 sarcastic한 기사인지 아닌 기사인지를 분류하는 분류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 우리 pre-processing dataset 해가지고 우리 X, 즉 피처 데이터에는 우리 sentences만 넣어줄 거고요. Y 데이터, 우리가 맞출 레이블 데이터로는 is sarcastic 요 키값으로 가져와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 sentences라는 변수에다가 리스트 형식으로 하나 만들어 주실 거고 labels라는 변수에다가 마찬가지로 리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빈 리스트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for in 구문으로 반복문을 돌면서 sentences에다가 여기 빈 리스트에다가는 append로 어떤 걸 추가해 줘요? 여기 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신문 기사에 타이틀, 헤드라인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bels에다가는 데이터의 is sarcastic 요 변수죠. 요 키값, 이 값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거를 실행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print 5 sentences 해가지고 sentences의 다섯 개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 자, 출력해 보면은 우리 신문 기사의 헤드라인이 다섯 개가 연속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Labels도 보시면은 is sarcastic의 여부가 이렇게 00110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거 보시면 첫 번째 문장이 이렇게 매핑, 이렇게 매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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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핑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분할을 해준 겁니다. 우리 X 데이터와 Y 데이터를 만들어줬고요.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split을 해볼 건데 우리 학습을 할 때 트레이닝 세트를 만들어줘야 되고 validation, 검증용 세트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분할을 해볼 텐데 어떤 거 기준으로 우리가 분할할 거냐? 2만 개의 데이터. 처음부터 2만 개의 데이터는 우리 training dataset으로 활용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용도로는 우리 그 다음에 2만 번째부터 나머지 dataset은 바로 test set으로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실행해주고 실행한 다음에 쭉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우리 train dataset의 X 데이터, train dataset의 Y 데이터, 그다음에 test dataset의 X 데이터, test dataset의 Y 데이터까지 총 4개의 세트를 마련해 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tokenizer를 정의를 해볼게요. 자, tokenizer는 제가 이전에 PPT로 설명을 드릴 때 우리 문장을 단어별로 이렇게 쪼개는 것을 도와주는 애가 바로 tokenizer였는데요. 이 tokenizer를 사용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 여기에 잘 보셔야 되는 게 우리 두 가지의 hyper parameter를 넣어주게끔 설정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보시면 vocab size란 걸 저희가 지정해 줍니다. 이렇게 1000으로 지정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out of vocab token, OOV 토큰이라는 것을 저희가 어떠한 문자열을 지정해 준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문장을 쪼개서 나중에 word to index dictionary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런데 이걸 전부 다 만들게 되면은 약 2만 6천 개의 고유 단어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2만 6천 개 정도. 그런데 그걸 전부 다 활용해서 우리가 단어 토큰으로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 중에 뭐만 활용한다? 1000개만 딱 지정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전체 신문기사 중에 한두 개만 쓰이는 단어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한 단어까지 전부 다 들어가서 학습을 시키게 되면은 오히려 모델 성능이 안 좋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쓰이는 단어, 빈도수가 높은 단어 몇 개만 사용한다? 여기에 있는 1000개만 활용을 해서 우리가 딥러닝 모델에 넣어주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1000개, 빈도수가 높은 1000개의 단어를 제외한 나머지 단어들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여기 그 다음에 정의한 out of vocab token으로 변환이 돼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 문자열을 저희가 지정해주면 이 토큰으로 바뀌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여기에 들어간 토큰이 원래 있는 단어랑 겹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특수기호와 함께 OOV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정해주시기 나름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이러한 토큰들을 많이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나중에 예측을 할 때 어떤 우리 단어 사전에 없는 새로운 신조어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한 단어들도 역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out of vocab token으로 변환이 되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요 hyper parameter를 일단 실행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tokenizer 안에다가 num words라는 곳에 우리 vocab size 1000개, 우리는 1000개까지만 활용하겠습니다 라고 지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OOV 토큰, 우리 out of vocab 토큰도 마찬가지로 이 토큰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실행해 봐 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tokenizer라는 변수에다가는 우리가 정의한 tokenizer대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스텝 1이 될 건데 우리 첫 번째 스텝에서는 단어 사전을 만들 겁니다. Word to Index Dictionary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tokenizer, 우리가 위에 정의한 이 tokenizer를 가져와서 그 다음에 fit on text를 통해서 이 안에다가 우리가 변환해 줄 문장들을 쪼르르 넣어 줄 겁니다. 우리가 학습용 문장들만 딱 리스트 형식으로 만들어 줬었죠. 요거를 이 안에다 쏙 넣어주게 되면은 자, 실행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단어 사전을 몇 개만 찍어 볼게요. 찍어 보면 여기에 잘 보셔야 되는 게 우리 out of vocab token은 항상 1번에 이렇게 매핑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부터는 우리 단어별로 이렇게 인덱스로 변환된 사전들이 쭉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트럼프라는 단어가 보이네요. 여기 보면은 13번에 매핑이 되는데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요거 원래 먼저 그 전에 length의 tokenizer의 word index, 그러니까 우리 변환시킨 단어의 개수를 총 확인해 보시면 25,637개가 변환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아까 좀 말이 안 맞는 게 우리 vocab size를 1000개로 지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총 변환된 단어가 1000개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왜 25,637개가 나오냐? 일단 단어 사전을 만들 때에는 우리가 1000개로 지정하던 2000개로 지정하던 그거에 상관없이 전부 다 토큰을 일단 만듭니다. 일단 word to index dictionary는 만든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게 어느 과정에서 1000개가 동작을 하느냐? 이 빈도수 1000개 기준으로 1000번째보다 떨어지는 녀석들은 바로 우리가 시퀀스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빈도수 1000번보다 떨어지는 단어들은 out of vocab token으로 변환이 될 거예요. 그거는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25,637개의 단어 토큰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요거를 변수에다 담은 다음에 우리 앞서 제가 설명드린 트럼프라는 단어 몇 번 인덱스로 나오느냐? 이거 보시면 13번 인덱스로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요. hello라는 단어를 보시면은 몇 번 인덱스냐? 11,724번 인덱스다. 마지막으로 out of vocab token은 몇 번 인덱스냐? 여기 보시면 1번 인덱스다. 이렇게 나오는 것을 찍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첫 번째 스텝인 tokenizer를 통해서 단어 사전을 만들었죠. Word to Index Dictionary를 만들었으면 다음으로는 이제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 함수는 무엇이냐? 바로 text to sequences. 여기 복수 복수 이렇게 붙습니다. 그래서 text to sequences로 우리 train sentences랑 test sentences 이렇게 두 개를 변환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변환이 됐죠? 자, 그래서 변환된 sequences 다섯 개만 한번 출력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문장이 숫자 형태로 변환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은 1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1번이 도대체 뭐였느냐? 우리 out of vocab token이었다. 자, 그러면 여기 1번이 왜 이렇게 많이 보일까요? 바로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빈도수가 1000번보다 떨어졌던 단어들은 이렇게 변환되는 과정에서 다 1로 치환이 됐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